덕후 은혁입니다.
어, 덕후네.
어, 어 오늘 뭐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여기도 있고, 아 이제 많이 입더라고요.
야, 그거 오늘 입은 사람 많더라. 우와, 우와, 여기. 야, 어,
안 창피해?
여러분 너무 예뻐요. 정말 잘 어울려요.
섭섭한데 이거.
너랑 나랑 커플티.
집에 가서 뒤집어 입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것만 입고 왔어? 위에 뭐 입었죠? 아, 위에 뭐 입었대.
아 위에 걸치고 다시 숨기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숨겨야지.
이게 인기가 좋대요, 티가. 근데 직접 우리가 만들어서 그런지.
그래, 아니 왜냐면 이게 다 멤버들이 다 직접 디자인, 디자인한 티셔츠거든요.
진짜로? 진짜로.
근데 이거 우리 좀 리모델링 하죠? 좀 키우고 싶어요, 사이즈를.
사이즈를
오,
등에다가 그냥.
아, 제 것처럼요?
네.
제 것처럼 좀 키우세요.
아니 그거 말고.
그럼 그건 슈퍼쇼
낙서잖아요.
아니에요.
에잇에스인데.
이거 내가 어제 생각했는데 이거 바다예요.
아?
알았어요.
어? 약간
알았어요.
네,
노을 노을 네,
네, 알겠습니다.
동해 바다예요, 동해 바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수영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생일 축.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 그만해. 아이, 그만해.
몇 번을 하는 거예요?
너 안 해도 지금도 안 해도.
네, 알겠습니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아, 아 얘기하고 있었죠?
테니스공.
말씀드리는 순간 오늘 어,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삼 일 제가 사 년 전 오늘 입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무대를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슈! 슈! 재입대 축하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니 원래 원래 받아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네.
저희가 슈! 쭈 하면 여러분 엘프 해야죠.
해줘야 돼.
자, 경례하는 법을 좀 가르쳐 드려요.
저희가 원래 그 계획대로는 슈, 슈 하면은 여러분들이 엘프 하면 차려주셨거든요.
여러분 엘프. 여러분 군대 가요. 저, 저, 죄송,
저 앞에서 뭐라고? 내가? 이혁재 내가 가라고?
죄송합니다. 네. 자, 어, 오늘 저도 너무 기분 좋은 공연을 한 것 같아서 행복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연출을 맡은 또 연출가로서 또 굉장히 어, 행복한, 만족스러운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뭐 여러분이, 네, 여러분이 보시기에 좀 뭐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여러분과 저희의 그 어떤 호흡이 이 공연의 모든 연출을 완성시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생했어요. 그리고 오늘 사실 신곡 무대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죠? 저희 아까 어, 처음으로 보여드린 타이틀곡 Super Clap 어떠셨어요?
멋있었어요? 이 노래로 저희가 이제 약 어, 한 이 주 정도 여러분과 어, 컴백해서 활동하니까 어, 신나게 응원해주시고 저희 좋은 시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또 다른 I Think I 또 있었고 저희가 여기서 누워서 공연했던 Heads Up이라는 노래도 있었고 네, 오프닝 곡으로 들려드렸던 The Crown, 그리고 저 쇼파에서 불렀던 Somebody New, 영상으로 퍼포먼스 보여드렸던 Stay With Me, 그리고 앵콜 때 불러드렸던 쇼, 신곡을 굉장히 많이 불러드렸어요.
크라운도 있었죠.
앨범 괜찮아요?
나 같으면 산다.
근데 안 샀잖아요.
어, 아직 안 나왔으니까.
왜 안 샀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니 본인 앨범도 안 사시잖아요.
왜 안 산 거예요? 여러분들 다 사야 돼.
주잖아 그냥.
나 참고로 멤버들 걸 다 샀어요.
잘했어. 잘했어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자 그래서 어, 어쨌든 오늘 이렇게 어, 이제 월드 투어를 시작하는 한국 공연을 예, 마무리를 잘하고 저희 또 어, 열심히 투어 돌고 어, 기회가 된다면 다시 여러분 만나러 올 테니까 그때까지 계속해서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세요. 아셨죠? 네! 감사하고 그리고 엘프야 꽃길 걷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런 생각.